아기돼지 삼형제. 옛날 옛적 한 집에 돼지 세 마리가 살았어요. 이제 너희도 다 컸으니 나가서 살거라.
네, 알겠어요.
그래! 밖에 늑대가 있으니 조심하렴.
네.
그래서 아기 돼지 세 마리는 독립을 위해 멀리 떠났습니다. 집을 나온 첫째 돼지는 옆에 있는 벼슬로 초가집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으하하, 나의 건축 실력을 보았느냐?
둘째 돼지도 첫째 돼지랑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나무로 나무집을 지었어요.
아, 이거 개집 아니야?
막내 돼지는 튼튼한 벽돌집을 짓기 위해 벽돌을 쌓기 시작했어요.
Moments later.
역시 나의 건축 기술은 세계 최고야! 저 돼지 새끼들, 내가 다 먹어주마!